네, 중요한 이슈들 챙겨보는 핫클릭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이 미세먼지 감축을 위한 대책을 처음으로 지시하면서 이 후보 시절 공약과 함께 유지했던 이 경유차 운행 금지 방안도 구체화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업계 등에 따르면 문 대통령은 대선 기간 미세먼지 저감 종합대책 중에 하나로 친환경차 보급 확대를 위해서 개인용 경유차를 퇴출하겠다라고 약속한 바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경유 승용차 운행을 전면 중단하고 이를 통해서 임기 내에 미세먼지 배출량을 현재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이겠다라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정부는 경유세를 인상하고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액화 천연가스 엘피지차 규제를 완화하는 법안 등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엘피지차의 구매 가능 대상은 현재 택시와 렌터카 그리고 장애인, 국가유공자로 제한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모든 대상으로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미 정부에서는 뭐 업계와 학계가 참여하고 있는 엘피지 연료 사용 제한 제도 개선 태스크포스, 그러니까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엘피지차의 규제 개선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개선안은 다음 달 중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정부의 이 같은 미세먼지 대책으로 경유차 중심인 수입차 브랜드는 물론이고 휘발유차와 그리고 친환경차 개발 비중을 늘려야 하는 자동차 업계 전반에 있어서 큰 영향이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